주가 말해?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. 가끔 네 만화 보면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직접 말하잖아. 진짜야?
아니, 그냥 만화적 표현이야. 살면서 단 한 번도 주님의 환상이나 음성을 들은 적이 없어.
뭐야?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?
예수님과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.
보혜사가 뭐야?
한글 번역은 변호자, 조력자, 위로자, 상담자이지.
그럼 성령님이 너에게 특별한 예언이나 환상을 보여줘?
아니, 그런 거 없는데. 예전에는 뭔가 마음에 속삭임이 떠올라 이게 성령님의 응답인가 했는데 내 내면을 잘 들여다보니 그냥 내 생각이더라고.
그럼 기도해도 아무 응답도 없고 자기만족인 거야?
다만 기도하면 성경 말씀이 기억나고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되더라고. 성령님은 성도에게 성경 말씀을 기억나게 하십니다.